안녕하세요, 하다입니다. 이번 영상은 지난번에 제가 올렸던 가방 덮개 부분을 다시 한번 요청을 하셔서 이 보충 영상이에요. 그때 제가 이 덮개 영상 찍을 때 실을 검정실로 했더니 코가 잘 안 보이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잘 보이는 실로 한 번 더 덮개 부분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덮개 부분이 아니더라도 반타원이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반타원은 여러 가지로 쓰일 수가 있거든요. 한번 알아두시면 좋으니까 영상 확인하시고 한번 떠보세요. 실은 좀 잘 보이게 굵은 실을 사용할게요. 사슬뜨기를 원하는 길이만큼 떠주세요. 저는 8개 정도 뜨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8개를 뜨고 여기에 표시해 줄게요. 첫 번째 코에 표시하고 이제 첫 번째 단으로 넘어갈게요. 첫 번째 단은 기둥코를 올리고 한쪽 면을 쭉 떠준 후에 끝에 코에서 짧은뜨기를 3번 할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곡선을 만들면서 앞에 짧은뜨기 한 맞은편에 동일하게 짧은뜨기를 쭉 해주시면 돼요. 여기 첫 번째 코까지 해주시면 되거든요. 같이 해볼게요. 먼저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, 첫 번째 코 짧은뜨기, 두 번째 코 짧은뜨기 하나씩을 쭉 각 코에 해주시고요. 마지막 코만 남겨두시면 돼요. 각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. 마지막 코에 왔는데요. 마지막 코에서 이제 짧은뜨기 3번 해주시면 돼요. 한 번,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다시 표시를 해주세요. 지금 표시한 곳하고 짧은뜨기 하나 더 하고 마지막에 다시 표시를 할 거예요. 이제 표시 구간이라고 말씀드릴게요. 여기서부터 지금 마지막에 할 표시 구간에서 이제 코늘림을 하고 나머지 코들 여기 그리고 여기 이쪽 부분은 코늘림 없이 이제 짧은뜨기 하나씩만 해주시면 돼요. 두 번째 짧은뜨기 하고요. 그리고 세 번째 짧은뜨기, 그리고 세 번째 짧은뜨기 코에도 표시를 해주세요. 이제 다음 단부터는 여기 이 구간에서만 코늘림을 하고 나머지 부분에서는 짧은뜨기 하나씩만 해주시면 돼요. 끝에 코, 그리고 반대편 두 번째 코, 두 번째 코에 넣고 짧은뜨기. 끝에 이제 코가 커질 경우에는 이 끝실을 당기면은 작아지니까 당겨서 좁혀주시면 돼요. 그리고 다음 코부터 다시 짧은뜨기 하나씩, 그리고 끝실은 어느 정도 들어갔다 싶을 때 잘라주시면 돼요. 이제 마지막 코, 첫 번째 코예요. 여기만 남았는데 여기에서 짧은뜨기 한 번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여기는 이제 일직선이 되고 반대편은 곡선이 되면서 이제 반 타원형이 되거든요. 두 번째 단으로 넘어가면 돼요. 두 번째 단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, 편물 돌려서 첫 번째 코부터 표시되어 있는 코 전까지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세요. 표시되어 있는 곳이 나왔죠? 여기에서 이제 표시된 코 하나, 둘, 세 개예요. 이 표시된 구간에서는 짧은뜨기 각 코에 두 번씩, 한 번, 그리고 표시를 다시 해주세요. 같은 코에 한 번 더, 그리고 다음 코도 짧은뜨기 한 번, 두 번, 마지막 코에서도 짧은뜨기 한 번, 동일한 코에 한 번 더, 여기에 다시 표시. 세 번째 단에서는 또 여기에서만 코늘림을 하고 나머지는 동일하게 짧은뜨기 하시면 되는 거예요. 끝까지 짧은뜨기 해주세요.
여기가 마지막 코처럼 보이는데 아니고요. 하나 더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누워있는 코, 여기가 이제 마지막 코거든요. 여기에 넣고 짧은뜨기. 두 번째 단까지 뜨면은 모양이 좀 더 뚜렷하게 나와요. 다시 한번 같이 떠볼게요. 기둥코 사슬뜨기, 뒤집고 첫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 하나씩, 표시되어 있는 코 전까지 하나씩 떠주세요. 그리고 표시되어 있는 코가 나오면 빼고요. 이번 단은 이 표시된 구간이 6개의 코예요. 6개의 코 중 두 코에 한 번씩 짧은뜨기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첫 번째 코는 한 번, 그리고 다시 표시해 주시고요. 두 번째 코는 짧은뜨기 두 번, 한 번, 동일한 코에 한 번 더. 세 번째 코는 한 번, 네 번째 코에서 두 번, 한 번, 두 번. 그리고 다섯 번째 코는 한 번, 표시되어 있는 마지막 여섯 번째 코에서는 짧은뜨기 두 번, 한 번, 그리고 한 번 더 하고요. 다시 표시해 주세요. 다음 단 이제 여기 표시된 구간에서 다시 코늘림 하면 돼요. 다음 코부터 끝코까지 짧은뜨기 하나씩. 마지막 코 누워 있거든요. 여기 누워 있는 코도 주워서 뜨기 해주세요. 다음 단 다시 넘어갈게요. 기둥코 하나 올리고 편물 뒤집어서 첫 번째 코부터, 마지막 코가 바로 여기 이 코예요. 헷갈리시는 분들은 여기에서도 누워있는 거 찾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표시되어 있는 코 전까지 짧은뜨기 각 코에 하나씩 해주세요.
표시되어 있는 코가 나왔어요. 이번에는 9개의 코인데 3코에 한 번씩 코늘림을 해주시면 돼요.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. 짧은뜨기 순서대로 해주시면 돼요. 먼저 첫 번째 코 짧은뜨기 하나, 그리고 다시 표시를 해주고요. 두 번째 코도 하나, 세 번째 코에서 두 개예요. 하나, 동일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 더, 그 다음도 하나, 둘, 세 개의 코에서 짧은뜨기 하나, 하나, 둘 해주시면 돼요. 하나, 하나, 둘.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하나, 하나, 이걸 빼고요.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한 번, 두 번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코도 쭉 동일하게 해주시고요. 다음 단 넘어가서 표시되어 있는 구간 전까지 해주세요. 뜨는 거는 동일하고 주의하실 거는 누워있는 코, 끝코 잊지 말고 해주셔야 돼요. 표시되어 있는 코 전까지 해주었어요. 이번 단은 늘림하는 구간 코가 12개예요. 4코에 한 번씩 이제 늘림을 해주시면 돼요. 짧은뜨기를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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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씩을 세 번, 네 번째 코에서 두 번 해주시면 돼요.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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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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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반복해 주세요. 첫 번째 표시해 주고요. 두 번째, 세 번째 코까지는 한 번, 네 번째 코에서 한 번, 두 번 해주시면 돼요. 다시 다음 코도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코까지는 한 번씩, 네 번째 코에서 두 번, 마지막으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코까지 한 번씩, 네 번째 코에서 두 번, 그리고 다시 표시해 주세요.
이번 단까지 뜨고 나면은 조금 뜨는 방법을 아실 거예요. 첫 번째 단은 짧은뜨기를 해주고 끝에 코만 늘려주고, 그 다음 단은 짧은뜨기 2개, 세 번째 단은 짧은뜨기 한 번, 두 번, 그 다음 단은 짧은뜨기 2번, 한 번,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씩이 추가가 돼요. 텍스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보여드리는 거는 짧은뜨기 원형의 이제 텍스트 도안이에요. 타원형도 한쪽 면이 동일하게 코늘림이 되거든요. 여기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늘림하는 구간에서 두 번째 단은 제일 끝에 늘림하는 구간에 짧은뜨기 2번, 그 다음은 짧은뜨기를 하나씩 추가가 되는 거죠. 여기 이 표시가 짧은뜨기 두 코 늘려뜨기예요. 늘려뜨기 두 번째 단, 세 번째 단은 짧은뜨기 한 번, 늘려뜨기 한 번, 네 번째 단은 2개 늘리기, 3개 늘리기, 4개 늘리기, 이렇게 계속 짧은뜨기 하나씩을 추가해서 크기를 늘려주시면 돼요. 이번 단까지 뜬 모양이에요. 세 번, 한 번, 세 번, 한 번 이렇게 늘렸는데요. 다음 단은 4번, 한 번, 4번, 한 번. 숫자를 늘려서 더 크게 뜨고 싶으실 때는 크게 모양을 늘려주시면 돼요. 크게 한번 뜬 거 보여드릴게요. 반원 가방 겨울용으로 뜨고 있는데요. 이렇게 처음 시작했던 거 늘리고 늘리고 여기 밑부분만 계속 늘림이 된 거예요. 그렇게 되면 크기가 커지면서 이게 타원에서 반쪽만 이렇게 남는 거거든요. 양쪽 면을 만들어서 가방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. 짧게 만들어서 여기에 이제 덮개 같은 걸로 다시 붙여줘도 되는 거예요. 저번 영상에서 코가 잘 안 보여서 아직까지 잘 못 뜨고 계신 분들은 이번 영상 보시면서 완성하시기 바래요. 영상 보시다가 불편한 부분이나 잘 보이지 않고 그리고 좀 더 자세하게 다뤘으면 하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보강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다시 올리도록 할게요. 반 타원형 그리고 덮개 만드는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